라하, 안녕하세요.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액트 동선 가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연습을 통해서 3시간 40분까지 나왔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액트 빨리 미는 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연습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10시간 이상 걸린다, 1장부터 10장까지, 그 경우에는 무조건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엄청 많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10시간부터 걸리면. 근데 한 6시간, 5시간 정도 민다 이러면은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미 6시간 내로 들어오는 것도 충분히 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이제 디테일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건 넘어가고요. 자, 첫 번째부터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 해안지대를 가보도록 할게요. 해안지대에서 처음에 로아 R을 깨고 나서 이제 물에 잠긴 길에 웨이를 찍고 다시 여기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박갈키를 진행하게 될 건데 우박갈키 찾는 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박갈키 찾는 법은 이렇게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처음에 뭐 아무데나 선택해서 가겠죠. 근데 지금 보면 언덕이 있습니다. 근데 가까이에 언덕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바로 반대쪽으로 가세요. 그러면은 우박갈키가 나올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우박갈키. 알아서 죽었는데 이 언덕이 포인트예요. 근데 이게 언덕이 가까이에 있는 게 있고 멀리 있는 게 있습니다. 좀 돌아가기 애매한데 싶을 때는 그냥 그대로 진행해 주시는 게 더 빠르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물에 잠긴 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에 잠긴 길 처음에 오시면 좁은 다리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맵을 보시면 여기 좁은 다리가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막 이렇게 찾아다닐 겁니다. 자, 찾아다니다가 이제 여기 있죠. 포탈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바위턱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좁은 다리를 지나면. 그래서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좁은 다리를 지나면 다음 맵을 가는구나. 근데 물에 잠긴 길에서는 패시브 포인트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포탈을 열어두는 거예요. 이 이유가 이제 수용소 하층까지 간 다음에 다시 여기 돌아와서 가는 건데요. 만약에 포탈을 열지 않고 그냥 바로 이 심연으로 들어가게 되면 심연을 깨고 나서 이제 다시 waypoint로 와서 이만큼 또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동선을 아끼려고 여기 포탈을 열어두고 다음 길로 그냥 곧장 뛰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바위턱. 이건 파티 사냥하시는 분들, 이제 처음에 같이 미시는 분들이 있으면 도움이 되실 건데요. 뭐 초기화를 하거나 이제 바톤 터치를 하거나 할 때 진행 방향이 어딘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 바위턱 waypoint로 오게 되면 이때 여기 쬐꼬만 돌 3개 보이시죠? 이쪽이 <laughs> 길입니다.
그래서 이 기물을 보고 어디가 진행 방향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는 죄수의 문 가보도록 할게요. 죄수의 문에서는 일단 돌길 따라갑니다. 따라가다가 지금 뭘 먼저 봐야 되냐면 여기 있는 갈라진 길 보이시죠? 여기 갈라진 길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밑으로 내려갔죠. 밑으로 내려갔는데 그냥 벽이 보이고 갈라진 길이 없습니다. 그럼 그 반대편이 길이거든요. 그래서 이쯤 왔을 때 반대편으로 뛰는 겁니다. 그럼 이 갈라진 길 쪽 벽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갈래길이 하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일로 가면 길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배들의 묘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배들의 묘지를 설명드릴 건데 보통 진노의 암굴까지 가야 되는데 진노의 암굴은 좌측 끝이나 우측 끝에 있는데 바다 쪽에 있습니다. 그걸 일단 기본 전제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점에서 올라가는 게 있고 내려가는 게 있어요. 근데 내려갈 때는 보통 배들의 묘지 동굴을 대부분 중간에서 찾고 페어그레이브즈를 할 수 있는 퀘스트 템을 받겠죠. 그 이후에 진노의 암굴을 찾아가게 됩니다. 근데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이제 진노의 암굴 먼저 찾을 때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배들의 묘지 동굴인데 이렇게 가다 보면 뭐지? 바로 진노의 암굴 먼저 찾았네 라고 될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돌아가서 먼저 찾는 게 아니라 진노의 암굴을 들어가서 waypoint를 찍어주세요. Waypoint를 찍어주신 이후에 다시 배들의 묘지로 나가는 겁니다. 이때 보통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 오른쪽 끝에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배들의 묘지 동굴을 지나쳤을 때는. 그래서 이 왼쪽 대각으로 달리면 보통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경험이라 뭐 확실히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 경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와서 바로 나가면은 일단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갈 수가 있고 우측으로 꺾어서 갈 수가 있어요. 저는 우측으로 꺾어서 가거든요. 그래서 굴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 굴이 있는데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보통 지금 이쪽에 갈림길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이쪽에 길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굴을 못 찾고 다음 길이 있을 때 조금만 왼쪽으로 꺾어 보시면 보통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찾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왼쪽으로 조금 갔는데 없는 경우, 이 경우에는 바로 다음 웨이로 갑니다. 다음 웨이로 갔다가 마을에서 다시 나가서 좌측을 훑어보시면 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찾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좀 더 경험적으로 많이 성공률이 높은 걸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 장에서 정말 중요한 건 서쪽 숲이거든요.
자, 서쪽 숲을 위에서 이제 길 따라 내려와서 waypoint를 찍게 되는데요. 이 돌길 기준 좌측에 있으면 이 좌측에 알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점하고 알리라하고 같은 방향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반대 방향에는 거미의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알리라를 찾으실 때 지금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요, 돌길을 따라가다 내려가다 보면, 자, 여기 보이세요? 이 돌? 약간 이렇게 두꺼운 게 아니라 쬐끄만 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길 따라가다 보면 길이에요. 그래서 알리라 혹시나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찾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거미의 방은요, 반대쪽에 있는데 저는 여기 들어오자마자 거미의 방부터 가요. 그래서 웨이를 찍고 나서 자, 그냥 이렇게 달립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실타래가 나무에 엮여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그냥 타고 가다 보면 이렇게 거미의 방을 찾을 수 있으니까 이걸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거미의 방 찾는 방법까지 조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내려오다 보면 좌측을 먼저 가봅니다. 지금 좌측에 길이 있죠. 근데 막힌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막혀 있다면 우측에 보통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길이 뚫려 있다면 좌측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11시 쪽에 있는 경우가 있고 좀 더 내려가서 훑다가 거미의 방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좌측에 길이 뚫려 있으면 무조건 저는 좌측부터 훑습니다. 그럼 보통 이렇게 거미의 방이 나오니까 이걸 알고 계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막혀 있으면 우측으로 가고 이제 안 막혀 있으면 무조건 좌측으로 훑고 내려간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3장에 사한 야영지는 특이하게도 밖으로 나가려면 많이 움직여야 돼요. 지금 동선이 굉장히 길죠. 그래서 빈민가를 가면 일단 하수도를 찾아야 됩니다. 지금 여기 하수도가 있죠? 여기 하수도를 찾았으면 포탈을 하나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화장터로 달리게 되겠죠. 화장터에서는 두 가지 행동을 해야 돼요. 하나는 전직, 하나는 파이어티를 잡아서 하수도 가는 열쇠를 클라리사한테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직을 클리어하고 파이어티를 잡고 나서 어떻게 되냐, 몹을 조금 남겨놔입니다. 지나가면서 남겨둔 다음에 파이어티를 잡고 나서 전직도 하고 자살을 하는 겁니다. 자살을 하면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체크포인트로 가는 경우가 있고 마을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죽은 다음에 마을로 가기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포탈은 살아있는 채로 마을로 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바로 클라리사한테 말 걸고 열쇠 받은 다음에 빈민가로 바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수도가 바로 앞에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사한야영지에서 빈민가까지 나와서 하수도 가는 시간까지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살을 하는 거예요. 자, 황실 정원을 알고 계셔야 될 게, 기본적으로 웨이 기준에 위쪽으로 가면 도서관이 있고요. 그리고 그 우측으로 가면 이제 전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의 셉터 찾는 방법도 웨이 기준으로 정면으로 갔을 때 지금 길이 안 나 있잖아요. 이 돌길을 위주로 보시면 돼요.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가면 신의 셉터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웨이에서 정면으로 갈 때도 있고 이렇게 꺾어서 갈 때도 있는데 그냥 이 큰 길을 보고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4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에서는 말라붙은 호수 처음에 가게 됩니다. 왜냐면 광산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런데요. 자, 이때는 저는 이렇게 그냥 벽 따라서 쭉 갑니다. 그래서 U자형으로 그려서 보스를 찾는 편이에요. 지금 보시면 바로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찾습니다. 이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투기장. 투기장은 길이 무조건 오른쪽 왼쪽이 있는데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보스를 더 빨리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5장입니다. 5장에서 관리구역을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관리구역은 일단 오게 되시면 난간이 보일 거예요. 가다 보면. 예, 쭉 가볼게요. 그럼 이렇게 난간이 나왔죠? 근데 보통 뭐 이렇게 그냥 계단 타고 내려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잘 보시면 여기 보이세요? 난간 부서진 거 울타리? 여기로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조금 더 빨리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여기 무너진 울타리 있으니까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제 멸망한 광장에서 성유물을 깨고 대성당 옥상을 가면 되는 경우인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럼 큰 네모 레이아웃이 나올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보통 그냥 성유물 보관실로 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그냥 저는 포탈 열어놓고 이렇게 우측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딱 내려가면은 성유물 보관실이 나와요. 그럼 여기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면 뭐 어떤 방향으로 뛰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 우측 위에부터 뛰거든요. 그래서 세 개를 먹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몹한테 일부러 또 자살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을로 가서 아까 포탈 열어둔 데 있죠. 거길 들어가서 대성당 옥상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동선을 좀 아낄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